사건 번호 이공이삼 타경 오구팔구일이고요. 권리분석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멤버 가입 부탁드립니다. 또 한번 신현동거 가져왔어요. 사실 이거 제가 한번 그 예정 물건일 때 우리가 이제 물건 검색할 때 보통 진행 물건을 많이 보는데 예정 물건, 저는 이제 예정 물건도 같이 보거든요. 아직 경매 접수는 됐는데 매각기일이 잡히지 않은 물건들 같이 보, 예정 물건일 때 한번 가봤어요. 어딘지 알아가지고 이백이 호예요. 어? 이백이 호면은 그냥 단층 빌라 같잖아요. 근데 요거는 어, 사진상으로 잠깐 보면은 사진에 도면, 자, 도면상에 볼 때 요렇게 얘도 복층 빌라예요. 하층이, 하층이 이제 현관 들어가면은 어, 요렇게 뭐 발코니가 하나 뭐 따로 있긴 한데 특이하게 있고, 거실 있고, 방이 있고, 주방 있고, 옆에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이 있어. 계단 타고 올라가면은 이게 원래는 오픈형이죠. 일, 일 층에 내다 보이는 일 층에 층고가 엄청 높은 거, 어, 오픈형으로 되어 있고, 침실이 하나 두 개 더 있는 복층이에요. 여기도 좀 집이 이뻐요. 이뻐서 가져온 거고, 한번 보면은 감정가는 사억 삼천육백인데 이게 사억대에 거래가 됐던 거예요, 사실은. 그 면적은 팔십사 제곱, 아파트에 한 삼십사 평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대지권은 넓습니다, 여기. 근데 이것도 신건이고 소유자 홍땡땡, 채무자 홍땡땡, 채권자 성땡땡입니다. 어, 등기사항 보시면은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권리는 근저당, 근저당 가압류, 근저당, 근저당 임의경매 중에 날짜가 제일 빠른 거죠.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고 낙찰받으면 얘를 포함해서 소멸이죠. 인수하는 게 없어요. 그리고 음, 거래가가 여기도 이분도 이제 사억 천에 매입을 하신 거죠. 물론 뭐 빌라나 이런 타운하우스는 뭐 업해서 계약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럼 지금 쉽게 봤을 때 사억 삼천육백인데 사억 삼천육백에서 한 번 유찰되면은 사억 삼천육백, 어, 칠십 퍼센트 삼억 오백이십만 원이 한 번 유찰된 가격이에요. 어, 그때 들어가시면 가셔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어, 등기상에 인수하는 게 없고 소-, 점유자가 계신데 어, 전입일자가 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이네요. 점유자가 임차인인지 소유자인지 무상거주자인지 확인해 봐야겠죠. 근데 말소기준 권리보다 늦어, 전입이. 그러면은 이분은 누구든 간에 일단 인수하지 않으니까 크게 신경 안 써도 되죠. 박땡땡님이시니까 누굴까? 현장에 임했었는데 채무자가 아닌 주민등록자가 계셔서 임차인을 기재, 기재를 하였는데 임차인인지 아닌지는 확인을 해봐야 되고, 근데 상식적으로 봤을 때 임차인 아니실 거예요. 왜냐면은 이렇게 이억 팔천팔백이 있는 상태에서 채권이 다 대출이 이억 팔천팔백이 있는 상태에서 전세로 안 들어와요. 안 들어오고, 그리고 만약에 월세로 들어온다. 월세로 뭐 한 천에, 이천에, 삼천에 얼마 들어왔으면은 배당 요구 했어야 돼요. 그러면은 무조건 저걸 받으니까, 음, 소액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금을 받으니까요. 근데 이분은 어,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분할한 거는 뭐 얘도 신건이어가지고 매각 물건 명세서는 없고, 건축물 대장까지만 보면은 건축물 대장 위에 봤을 때 위반 건축물 안 찍혀 있죠. 빌라는 꼭 봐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면적 하층이 오십이 제곱, 생각보다 넓죠. 오십이 제곱이면은 어 아까 우리 지금 수직형 타운하우스 봤던 거는 열 몇 평이었는데 십, 열 평 정도였고, 이제 서비스 면적 합치면 더 커지는데 요거는 훨씬 넓어요. 오십이 제곱에다가 복층은 삼십이 제곱. 아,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수직형 타운하우스가 좀 호불호 갈린다고 했잖아요. 그게 좀 싫으신 분들은 요런 거를 좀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한번 현황조사는 아까 봤던 거고, 매각 물건 명세서는 신건이니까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한번 그 다시 보셔야 되고요. 한번 위치 볼게요. 이런 게 사실 좀 우리 수강생분들이나 아니면 실거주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좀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coughs> 들긴 하는데 좀 맞아야겠죠 그래도. 자, 한번 보면은 요것도 여기 이제 분당 바로 옆에 있는 거 신현동이죠. 어, 여기 수내역, 서현역. 그래서 여기까지 분, 불곡산 경계로 해서 여기가 이제 분당이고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신현동이에요. 사실 산 타고 넘어가면은 이렇게 갈 수 있긴 한데, 요 앞에 학교는 요쪽에 초등학교 있고 여기 중학교도 있어요. 버스가 들어오는데 그 뭐 멀리까지 나가는 버스는 요 앞에서 이제 다 타야 되고, 여기까지만. 여기다 바로 이 단지 앞에 이게 소울마을이라고 음, 타운하우스 단지예요. 단지에 있는 요 이백일 동 여기 나온 거고, 요 바로 앞에 버스가 있긴 한데 이 버스는 마을 버스여서 뭐 서현역 가는 버스밖에 없어요. 근데 보통 이 동네 사시는 분들은 다 저기 차를 갖고 다니시죠. 요 앞에. 그러면 한번 거리뷰를 보면 이백일 동에서 여기 이겁니다. 이거에서 임장 갔을 때 내부를 좀 확인해 보면 좋은데 내부 저도 못 보긴 했는데 이렇게 일 층, 이 층이 한 집, 요렇게 한 집 같아요. 요 아래 게 있어서 아, 이건 뭘까, 좀 창고인가? 라는 생각도 들고 요게 좀 궁금하긴 해요. 이게 임장 가면 안에도 한번 다시 보고 싶은데, 그래서 요거랑 한 층이 아니고 이렇게 복층으로 돼 있는, 얘랑 복층은 아니고 요, 요거랑 요거랑 복층일 것 같아요. 그래서 쭉 하면서 단, 단지여서 여기는 다 이 요새 짓는 빌라들은 다 동마다 다 구조가 많이 다르니까, 요거 밖에 뭐 테라스 조그맣게 있고 테라스도 조그맣게 있는 그런 구조고, 요게 뭔지 좀 궁금해요. 건축 매장을 전체를 한번 다 떼어보고 싶긴 한데, 어, 관심 있는 분들 한번 떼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앞에 바로 앞, 집 앞, 바로 앞에 버스가 있죠. 마을 버스 타는 게 있고요. 근데 보시다시피 동네는 약간 이렇게 계획, 계획 도시는 아니고, 음, 계획 관리 지역이니까 이 정도 됩니다.
생각보다 근데 좀 안쪽으로 많이 들어와야 돼요. 물론 근처에 뭐 빌라들이 되게 많이 있긴 한데, 어, 안쪽으로 좀 들어와야 되는 그런 데라서 임장 가서 한번 와보, 여기를 가보시면은 좀 잘 알 수 있는, 네, 그런 빌라입니다. 이거 역시도 한번 시세를 볼게요. 그럼 한번 호가, 호가를 보면 서울마을의 호가. 근데 이게 지금 다들 좀 달라서 요건 좀 면적이 작은 거고, 작은 거고, 작은 거고, 어, 요 정도 되는 거다. 이게 지금 요 정도 되는 게 이 호가인데, 호가는 지금 사억 이천 나와 있어요. 사억 이천 나와 있고, 그리고 옆에 거는 좀 작은 면적 칠십육 제곱이니까, 아, 아니다, 우리 면적 좀 안 봤구나. 아, 봤구나. 팔십사 제곱이 사억 이천, 그리고 칠십이 제곱짜리가, 아, 칠십육 제곱짜리가 삼억 팔천. 사진이 이거 좀 작은 거긴 한데 다 위치, 그 구조가 달라서 십육 년도에 지은 거고, 요건 좀 다른 구조긴 한데 한번 볼까요? 요렇게, 어, 얘보다는 더 이쁠 것 같아요. 우리 물건이. 계단이 좀 약간 살짝 작은 허술한 계단인데, 물론 튼튼하게 하지만은, 물론 이 동네는 시스템 에어컨은, 어, 전부 다 이제 돼 있죠. 웬만하면은. 어, 요거는, 아, 요거는 이제 단층인데, 우리가 이제 우리 물건은 이제 합법 복층이고 얘는 사선져 있잖아요. 사선져 있으면 서비스 면적, 서비스 다락 복층이죠. 사 층에 있는 복층, 그런 물건이. 얘도 뭐 나쁘지 않긴 한데, 일단 한 사억, 호가는 우리 물건 한 사억 이천 정도에 나와 있는 게 맞는 거고, 다만 이게 거래가 될 거냐, 사억 이천에, 사억 이천에 거래될 거냐라는 게 좀 문제긴 하죠. 일단 우리가 이제 한번 유찰해서 낙찰받으면 삼억이니까, 삼억 오백이니까, 어, 그게 좀 우리 수익 구간이 크니까 한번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이거 좀 한번 찾아볼까? 이쁜 거 좀 봐야 되는데, 신현동 서울마을 이미지를 보면 이쁜 게, 이쁘게 나온 게 오는 복층이고, 복층과 테라스 요 정도 될라나? 면적, 아, 이건 좀 사 층이네. 요거는, 어, 다락 복층이고, 우리 건 다락 복층이 아니고 합법 복층이니까 요, 요 정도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어, 사진이 좀 작긴 하죠. 현관이 이렇게 돼 있고, 어, 여기 현관에 뭐 수납을 되게 많이 할 수가 있네. 돼 있고, 이렇게 이렇게 계단이 이렇게 있어요. 옆에 계단이 있어서 계단 올라가면은, 아, 이것도, 이것도 서비스 면적이네. 이거 다락이네. 아, 우리 물건을 찾아, 찾기가 좀 쉽지가 않구만. 이건가? 어, 요거 같기도 하고. 이거겠다. 자, 엘리베이터, 그리고 현관. 현관 되게 크죠? 엄청 커요. 욕실 나오고, 그리고 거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거실 층고가 높은 거, 층고 높고, 어, 시스템 에어컨 있고, 음, 주방 이거다, 이거다, 이거. 구조가 거의 이거랑 거의 비슷하겠다. 이렇게 작은 방 하나 있고, 작은 방이 꽤 크네. 안방도 있고, 안방 파우더룸이랑 욕실하고 이 층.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 층이 사선진 게 아니고, 예, 정상적인 합법 이 층이죠. 이렇게 돼 있고, 이 층 거실에서 좀 바라보는 거를 되게, 근데 여기 공간이 많아 되게. 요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게, 왜냐하면 이 층이 뚫려 있었으니까 요런 느낌이에요. 아예 그 뭐랄까 이 층이 층고가 높은, 개방감이 엄청 좋은 이런 느낌이어서 이런 느낌을 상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사억 삼천에 사억대 입찰하시면 안 돼요. 한번 유찰되면은 그때 이 회 유찰까지 기다리면 안 될 것 같고, 한번 유찰됐을 때 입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일단 한 번 더 유찰되면 그때 우리 추천 물건에 한번 올려볼게요. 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임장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임장 동행 신청해 주시면은 같이 갈게요. 다음 사건 보겠습니다.